자, 546km를 갈 수 있다라고 하고요. 와, 근데 계기판이 너무 예뻐졌다. 진짜 예전에 있었던 iX xDrive 50이랑 제가 갖고 있었던 i4 M50이랑은 차원이 다르게 예쁜데? <laughs> 디자인이 너무 예쁘다. 그리고 이제 100%로 기름이 만땅 채워져 있고요. 100%로 충전이 되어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네, 양쪽 다 싹 다 채워놨는데도 불구하고 547km를 갈 수 있다. 그리고 재미있는 건 이 큰 차량이, 8기통 차량이 이렇게 대기 중인데 굉장히 조용해요. 시동이 걸리지 않지만 또 이렇게 타고 가다 보면은 얘가 하이브리드라서 중간중간에 이렇게 엔진이 켜지기도 할 때가 있더라고요. 얘는 켜지니까 바로 알겠더라고요. 8기통이라서. 그때 제가 잠깐 말씀드렸던 부분이 이쪽이 좀 아쉽다라고 제가 얘기를 했어요. 드라이 카본이 아니라서. 근데 제가 그때는 몰랐는데 블랙 크롬이었네. 검정색 그냥 일반 아이들이 아니라 특별하네. <laughs> 몰랐어. 아, 근데 여기 드라이 카본은 진짜 예쁘다. 차는 진짜 죽인다. 이거 봐봐. 아, 빈티지. 이런 빈티지 이런 느낌들. 와, 윤 대표님, 지금 우리가 2억 3천만 원짜리 차를 타고 가고 있는 거야. 너무 좋다.
근데 그때 꿈에서 끼자고.
우리 신데렐라였잖아요.
<laughs> 네.
12시가 됐으니까 현실로 돌아가야 되는데 우리 다시 꿈에 들어왔어. 너무 좋네요. 이걸 타고 이제 우리는 제기국밥까지 가는데 424km. 그래도 오후 4시 37분에 도착한다고 나오니까 우리 가서 석양도 볼 수 있겠는데 잘하면?
제기석이야.
재수씨 괜찮대요? 오늘 늦게 들어와도?
아, 오늘 얘기했죠.
오늘 밤늦게 올 것 같은데 괜찮아요?
그럴 것 같네요. 여보, 오늘 늦어.
<laughs> 몸 상태는 어때요?
몸은 괜찮습니다.
몸은 괜찮은데 목소리가
목은 괜찮은데 소리가 잘 안 나와서 그렇지.
문제는 없어요?
여러분 양해 부탁드립니다.
아, 양해 진짜 많이 해야 될 것 같아요.
괜찮아요.
얼굴도 안 괜찮아 보이고. 아, 그리고 전기 모드로는 78km를 갈 수 있다고 해요. 전기가 100%로 가득 채워져 있을 때 몇 킬로 갈 수 있는지도 좀 궁금했는데 78km 갈 수 있다고 하니까 한번 테스트를 해볼 거고요. 결국은요, 저 오늘 기름 한 방울도 못 쓰고 그냥 집에 들어와 버렸습니다. 아, 좀 놀라운데? 이 정도일 거라고는 생각을 못 했는데. 오늘은 복합으로 쓸 거기 때문에 신경 안 쓰셔도 될 것 같습니다. 아, 근데 진짜 계기판이요. 저는 정말 차량 리뷰를 매일매일 생각을 하고 매일매일 리뷰하고 매일매일 새로운 차를 타도 진짜 복잡하다. 뭐 하나 하려면 다 바꿔야 돼. 진짜 막 와, 정말 뭐도 많고. 그러니까 이 차량뿐만이 아니라 요즘 차량들 다 그렇잖아요. 그래서 막 지금 이거 막 킬로와트 시당을 막 바꿔야 되고 초당 얼마에 바꿔야 되고 지금 총 우리가 몇 킬로미터를 탔는지 막 확인해 보려고 막 보다 보니까 지금 210km 탔네. 이거 완전 새 차야.
아, 그래요. 제크물 들어있나 보다.
아, 엔진 경고등이 들어와 있고 90%밖에 엔진 성능을 내지 못한다고 해요.
아니 근데 그 고객님의 삼촌이 i7 법인 말고 개인으로 1호로 출고했대나?
오, 이재용이야?
까만색인데, 아, 차는 와, 그래요. 그 소감이 어떠냐고. 차 좋다고 하잖아요. 네, 그랬어요. 가는 건 좋대. 근데 이것이 이거 차 사람 써먹으라고 <laughs> 핸드폰 공부하는 것보다 짜증 엄청 냈다고.
겁나 복잡하잖아.
아, 그러니까.
뭐 해야 되는 게 너무 많고 세팅도 내가 원하는 대로 하려고 하면은 연비 한번 보려고 그래도 나 잠깐 순간 2초 버벅였어. 이거 연비 어디서 봐야 되지? RPM을 4000 RPM 이상 못 쓰게 지금 돼 있잖아요. 그러니까 4500 RPM 이상 아예 그냥 막아놨습니다. 소프트웨어적으로. 7000 RPM, 7500 RPM은 충분히 쓸 수 있는 친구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 90%의 성능이 막혀놓은 게 아닌데요. 제가 느끼기에는요, XM의 진정한 성능을 테스트하는 리뷰는 한 1년 후쯤에 XM이 조금 한 막 10,000km 정도 타고 돌아다닌 차로 그때 제대로 리뷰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아씨, 팔이 안 닿아. 아우, 허리야. 제가 이 컨트롤 모드에 놔뒀었는데요. 이 컨트롤 모드에다 놔뒀는데 별로 그렇게 전비가 좋지 않은 거예요. 연비도 그렇게 좋지가 않고, 물론 이런 차량 치고는 연비가 좋은 건 맞는데요. 리터당 9.6km니까 좋은 건 맞는데 굉장히 정직하게 에너지가 떨어지고 있어요. 원래는 BMW 하면 뻥 연비, 뻥 전비, 뻥 주행거리로 유명한데 졸라 정확하게 떨어져서 이상하다. 하이브리드로 바꿔봤습니다. 연비가 더 좋아지면은 이걸로 갈 거고요. 제 생각에는 부산을 가는 건 조금 쓸데없는 짓 같아요. 이거 못 가, 못 가. 이렇게 정직하게 떨어지지. 498km 밖에 안 남았는데 이거는 못 갑니다. 메타인지를 잘해야 돼요, 현대인들은.
그거 맨날 하던 사람이잖아요. 후반에 살짝 달려오면 각 나오거든.
이건 안 돼, 이거. 일단 조금만 더 가봅시다. 저희 그냥 일단 부산은 좀 나가리가 된 것 같아요. 보니까 하이브리드 모드로 했는데 되게 정확하게 떨어져요. 경북, 상주, 문경 이쪽으로 좀 가볼까 해요. 이쪽에서 왔다 갔다 하면은 450km에서 500km 정도 되거든요. 그 정도로 해가지고 저희가 다녀와 봐서 남는 거리를 체크해보면 되니까 그렇게 한번, 장거리 챌린지는 좀 빠그라졌지만 서울 부산은 에이 꿈도 꾸지 마.
가긴 간다.
부산은 가지.
왕복은 꿈도 꾸지 마라.
아, 왕복은 안 돼, 안 돼.
그러면 꿈도 야무졌어요.
3302가 그런 나한테 믿음을 줬으니까 XM도 그럴 것이다 라고 생각했는데 존재를 깜빡했어. 얜 pure M에 우리가 첫 인사 때 얘는 M 전용이란 말이야. 하이브리드도 얘가 보니까 효율적으로 하이브리드를 쓰는 게 아니고 자꾸 우릉우릉 거려. 막 어쩌려고 하면 튀어나가려고 난리를 치고 있어. 그래서 얘는 뭔가 효율적으로 타는 차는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쨌거나 뭐 서울 부산은 물 건너 갔으니까 좀 이렇게 달려보겠습니다. 일단 경북 상주나 문경 쪽 한번 생각하고 쭉 한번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하이브리드에다 놓고 달리니까 배터리는 다 써버렸네요. 그러니까 이게 최적화된 연비 효율 뭐 이런 식으로 하다 보니까 최대한 빨리 쓸 수 있는 배터리를 먼저 쓰는 모양이에요. 그리고 여기까지 지금 160.4km를 왔는데 417km밖에 안 남았거든요. 저희는 문경에 가서요, 뭐나 먹을까요?
구경은 약돌 한우죠.
더 갔어, 씨.
<laughs> 약돌 한우라고 하는 거랍니다.
돌을 먹인대요, 소한테.
소한테 돌을 먹인다고요?
소랑 돼지한테 돌을 어떻게 먹이는지 모르겠어.
돌을 먹이면 죽는 거 아니야?
근데 그래서 더 맛있대요.
아, 진짜 잔인하다. 근데 아무튼 우리 그거 먹으러 갈 거야. <laughs> 자, 그래서 우리는 중간에 그냥 문경 가서요, 약돌한우 먹고요, 다시 돌아오면은 몇 킬로 남는지 확인해 보면 좋을 것 같아요. 아, 제가 봤을 때 이 친구는 이미 막 다 데이터가 흐트러졌어요. 서울 부산은 못 가는 걸로 하고, 오늘 저녁부터 이제 차를 다시 놔두고 얘 100%로 충전을 한 다음에 전기로만 돌아다니는 걸 몇 킬로로 가는지 이거나 내일 다시 찍도록 하겠습니다. 결국은요, 저 오늘 기름 한 방울도 못 쓰고 그냥 집에 들어와 버렸습니다. 아, 좀 놀라운데? 이 정도일 거라고는 생각을 못 했는데. 오늘 윤 대표님이랑은 그냥 아픈 사람 끌고 데이트한다고 생각하고 쇠고기나 좀 먹이고 몸 관리하라고, 저희는 이제 문경 가서 밥 먹고 돌아오면서 차량에 대한 전반적인 내용에 대해서 서로 만담을 가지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카드가 없으신 경우 오른 정상 결제되었습니다.
오씨, 핸드폰으로 돼.
그럼요. 핸드폰으로 하이패스 다 되지.
영수증이 필요하시면.
아, 우리 스마트한 세상에 살고 있죠. 현대기아 차량들은 요새 뭐? E20 말고 E 뭐였지? 우리 그랜저 리뷰할 때?
아, 맞아,
E 하이패스. 그걸로 이제는 다 되잖아요. 요즘 세상이 진짜 좋아졌어. 윤 대표님은 여기가 별장이 있어서 맨날 여기 그냥 별로 그렇겠다.
아니, 별장은 없고요.
별장이잖아.
전화 오는데요?
아, 우리 맛있는 건 먹으러 와서 기분은 좋네요. 야, 근데 코스가 씨.
와,
세워놓으니까 장난 아니네. 여기 먹는 거예요?
여기서 사서 여기서 상차림해서 구워 먹는.
아, 여기서 사서 여기서 구워 먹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제 먹도록 하겠습니다. 약돌, 돼지도 있네요? 살치랑 등심 둘이 먹을 거면 어떻게 하면 될까요? 400~500g이요? 각 400g씩이에요? 아, 양이 너무 많아요? 그러면 살치 300에, 이게 살치예요? 우와.
겁나 맛있어요.
나 입에서 막 지금 침이 막 나와. 어떡하지?
제 아들이 뜨거운데 뱉지도 않더라고요.
우리 애들 이거 먹고 난리 났잖아. 애들이 원래 밥을 안 먹어서 난리였는데 구우면은 앞에서 다 사라져. 와, 씨. 미쳤다 진짜. 와, 이거 어떡하냐.
여기 지금 살짝 여기다 좀 들어가 있어 여기.
회로 먹어도 되겠다. <laughs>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야, 이게 좋은 차와 좋은 고기.
고기 맛이 같다고 목에 기름칠 해주려고.
<laughs>
근데 놔두고.
너무 맛있어서 또 사왔어요. 이건 살치살이 아니고 채끝살이라고 합니다. 와, 오늘 무슨 먹방 찍네. 먹방을 XM과 함께. 아우, 진짜 잘 먹었다. 이렇게 먹어본 적 거의 처음인 것 같아요. 갑시다, 갑시다. 오늘 다시 서울로 이제 go go.
서울 가는 길에 우리 주행거리는 필요 없잖아요. 월악산 쪽으로 멋진 winding 코스 있어요.
Winding?
이렇게 웬만한 코스가 멋져.
아, 어차피 우리가 부산을 갈 건 아니니까 얘 운동 성능을 트랙급으로 느껴보진 않지만 살살 달려보면서 거동성을 한번 볼까요? 그러면 이 날씨 봐봐, 지금 하늘 봐봐. 그럼 우리 이런 날씨에 한번 winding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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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봅시다.
Go go.
죽인다.
배기구가 미쳤어.
배기구가 진짜 멋있어. 와.
사이버트럭 아니야 이거.
와. 자, 어차피 배터리는 지금 다 닳았어요. 배터리가 다 닳아서 지금 어설프게 하이브리드로 움직이지 말고 M 하이브리드를 이렇게 누르면요, 네, 이렇게 있잖아요. 하이브리드가 있고 일렉트릭이 있는데 지금 일렉트릭은 안 눌려. 왜냐하면 배터리 충전 레벨이 너무 낮으니까. 그래서 이 컨트롤로 해놓으면은 이게 옛날에 배터리 컨트롤 모드인가 봐요. 30kWh를 충전하면서 달릴 수 있는 거죠. 얘를 충전하면서 일단 거기까지 가서 winding 코스에 갔을 때는 M road sport. <laughs> 끝내주네요.
날씨도 좋고.
차는 또 졸라 좋아요. 또 제가 이게 EV9을 사야 되겠다. 왜 그러냐면 이렇게 높은 시트 포지셔닝을 갖고 있는 상황에서 이렇게 여유롭게 다니니까 마음적 여유가 확 안정이 되네요. 와, 너무 좋다.
와.
야, 와, 진짜.
이게 공법에 들어가 있어. 야를 빼내잖아요.
네.
다 드러나요.
원래 이런 거 하시던.
저 소방관이었어요.
어? 소방관님을 제가 엄청 제일 존경하는 직업군 중에 하나
30년 소방관하고 이제
존경합니다. 아, 안 그래도 얼마 전에 촬영하는데 창원에 소방관분이 제 차박행을 사가셨어.
수영장에 있던 돌을 끌고 들어와.
어? <laughs> 이거 자연석이에요?
단양 청송이.
아니, 그 커피.
어.
제가 갖다 드릴게.
아, 예, 예. 에스프레소 물 조금만 더 추가해서 주실 수 있어요? two shot에 물을 조금만. 네, 감사합니다.
이게 지금 밑에 그게 없는 거잖아요. 이 다리가 없는 거잖아요.
예. 그래서 저까지 간 거야.
오.
야를 그러면 그래가지고 야가 저기 가 있고 여기 올라가 있으면 대들보 꼬집만 해놓고 크레인으로 이렇게 들어서 얹어놓은 거예요.
와. 통나무네요.
예.
우와. 우리 애들은 조심해야겠다, 근데. 야, 우리 애들 데리고 와야겠다, 진짜. <laughs>
목수가 하나 만들자고 오늘 떠나서.
네.
그래서 이거 30일 동안에 만드는 거예요.
아니, 여러분들 이게 작아 보이잖아요. <laughs> 엄청 커요, 지금 이게. <laughs> 너무 커서.
이거 져서 이거죠? 3m 80 몇이에요.
와, 이거 무게도 장난 아니겠는데요.
크레인으로 들어서 올릴 때 보니까 1톤 400 나가더라고요.
1톤이요?
1톤 400.
대박. 여기가 이름이 뭐죠?
예, 카페 다솜.
아, 여기 카페 다솜이라고 합니다. 와, 저가 저기 좋은 곳 촬영하다가 지금 이제 생각지도 못한 좋은 곳을 발견을 해가지고 왔는데, 다솜에서 직접 만든 빵이라고 하고요. 되게 맛있겠다. 아연 대표님, 내가 쏜다. 드십시오.
감사합니다.
오늘 그냥 막 다 드세요. 그냥 배가 터지게.
나 어색해.
<laughs> 자, 우리 한잔 하고요. 맛있게 먹고요. 출발합시다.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아, 진짜 맛있겠다. 나 오늘 커피가 너무 땡겼어, 진짜. 제가 제일 좋아하는. 자, 떠나봅시다. 다시 집으로. 서울로 고고! 여러분들, 저는 이제 여기서요, 다음번에 단양 쪽에 좋은 걸 알았으니까 여기 와가지고 한번 차박을 하려고 합니다. 와, 여기 너무 좋네요, 진짜. 여기 다솜, 여기 기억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왜냐면 여기 대표님이 그 은퇴하신 소방관 분이시래요. 아까 무슨 훈장 받으셨다 그러지 않았어요?
무슨 30년 무사고 훈장 받으셨다고.
그니까. 아, 소방관님이 뭐 하시면 무조건 리스펙하고 도와드려야지. 너무 예쁘다. 아, 어떻게 이러지? 아, 여기서 가야 되는구나. 지금 이제 여기서 서울로 가게 되면 몇 킬로나 될까요? 여기서 한 200킬로?
한 200km 될 것 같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몇 킬로미터의 가용거리가 남고 중간에 주행 리뷰에 대해서도 한번 말씀을 드리면서, 여기가 단양
아니야, 아이씨.
아이씨. 배터리 홀드 모드 있잖아요. 3302에서 그때도 9km인가? 8km 정도까지만 갈 수 있는 거리를 확보해 놓고 더 이상 충전이 되지 않더라고요. XM에서도 이 컨트롤 모드라고 배터리가 끝까지 쫙 충전이 되는 게 아니고 아주 조금만 미세하게 충전이 되는 걸로 기름을 떼고 인버터로 배터리를 충전을 시키는 거는 여기까지가 한계라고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최근에 나오는 BMW의 phev 차량들 있잖아요. 전기름 차량들은 무조건 외부에서 완속 충전으로 충전을 하셔야 된다라는 점 말씀을 드립니다.
조심히 가십시오. 오늘 고생하셨어요.
어우, 오늘 운전하시느라 너무 고생 많으셨습니다.
목소리 빨리 낫길 바라고요.
네, 빨리 교체해서 돌아오겠습니다.
<laughs> 다음에 봬요.
봬요.
갈게요, 저도. 아이고, 다 왔습니다. 진짜 오늘도 요새 이렇게 계속 무리하면 안 되는데 건강 좀 걱정이 되기는 합니다. 네, 이번에 총 왔다 갔다 한 거리와 얼마나 돌아다녔고 얼마나 주행거리가 남았는지 한번 확인을 해볼게요. 확실히 제가 예상했던 대로 서울, 부산 왕복은 못했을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시동 꺼야지. 7시간 34분 동안 돌아다녔고요. <laughs> 무려 422.7km의 거리를 돌아다녔습니다. 전기로는 152.3km를 돌아다녔고요. 리터당 11.8km의 연비를 보여줬고 킬로와트시당 17.1km의 전비를 보여주는데요. 사실 이거는 조금 애매해요. 연비 같은 경우에는 또 전비와 합쳐져 있기 때문에 명확하지가 않습니다. 연비 같은 경우에는 좀 하이브리드로서 섞이기 때문에 이 부분은 조금 정제가 되지 않은 부분이라 내일 다시 한번 완속 충전을 하고 난 다음에 100%로 배터리를 충전해서 배터리로만 몇 킬로미터를 갈 수 있는지를 내일 다시 한번 확인해 볼 거고요. 지금 갈 수 있는 주행 가용 거리는 250km가 남았습니다. 그러니까 총 이 차량은 672.7km를 갈 수 있다고 할 수 있겠어요. 그러니까 왕복해서 한 800km는 왔다 갔다 해야지 서울 부산 왕복을 할 수 있거든요. 근데 이 친구는 확실히 얘가 800Nm의 토크와 650마력의 마력을 갖고 있는 그냥 괴물이란 말이에요. 괴물. 어우, 뜨거워. 오! M파워 엔진 보세요. 엄청나잖아요 진짜. M파워 8기통 엔진과 8단 ZF 미션, 거의 30kWh에 가까운 배터리로 이렇게 돌아다녀 봐야 하이브리드 시스템 자체가 애초에 효율과 멀리 갈 수 있게 만드는 것에 치중을 했다기보다는 pure M으로서 훨씬 더 빠르고 파워 있는 기동성을 지니기 위해서 하이브리드 시스템을 구현했다고 생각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인 것 같습니다. 그래도 어쨌든 대용량 배터리 기반으로 해가지고 움직일 수 있는 전기적 용량이 충분하기 때문에 내일 한번 제대로 확인을 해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오늘은 이렇게 7시간 반 동안 열심히 한번 주행을 하면서 이 차량이 어떻게 움직이고 얼마나 효율을 갖고 있고 한 방에 서울 부산을 갈 수 있는지를 한번 확인해 봤습니다. 하지만 서울 부산은 좀 힘든 것으로 확인을 했고요. 내일 다시 한번 다른 주행 영상 테스트를 해보면서 완속 충전 시켜놓고 저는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집이 진짜 집밥이 너무 잘 돼 있는 집 중에 하나라서 충전하기가 너무 좋습니다. 그래서 저 같은 사람들한테 딱 어울리는 차량이기는 해요. 꽂으면 충전이 되죠. 완속 충전을 통해서 이렇게 충전을 쉽게 하실 수 있는 분들한테는 진짜 XM 같은 고파워, 고마력 전기름 차량들도 상당히 효용성이 있을 것이라고 보여집니다. 물론 여기는 다 전부 다 전기차죠. 전기차, 전기차, 전기차인데 얘도 결국은 전기름 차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 차량을 전기차로서만 저는 충분히 이용할 수 있을 것 같거든요. 그래서 8기통은 편안할 때 쓰고 평소에는 이렇게 전기차로 쓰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내일은 전기 차량, 전기 모드로만 돌아다닐 수 있는 리뷰 영상으로 돌아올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울트라비니군이었습니다. 오늘 정말 오랫동안 긴 영상 봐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